통상적으로 생각하는 바른 자세는 이런 식으로 상체가 잘 헤어진 상태로 이렇게 걷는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옆에서 본다고 하면 이런 느낌이겠죠. 상체의 움직임이 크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발입니다. 발이 11자로 곧게 뻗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죠. 이런 식으로 발이 11자로 곧게 뻗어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바르게 걷는다고 했을 때 이 상체는 약간 앞으로 숙여진 상태에서 앞에서 봤을 때는 몸이 이렇게 어깨가 왼쪽 오른쪽이 번갈아 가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몸통이 회전되는 움직임이 나오게 되고요. 발도 완전히 11자가 아니라 약간은 바깥쪽을 향한 상태에서 특히 다리가 뒤로 넘어갈수록 더 바깥쪽으로 향할 수 이런 식으로 약간 팔자로 벌어지는 그런 자세가 바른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얘 때문에 바른 자세가 오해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해부학에서는 바른 자세라고 하면 기본적인 서 있는 자세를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서 있는 자세 자체는 등이 이렇게 곧게 펴져 있고 움직임이 많이 일어나지 않고 척추의 움직임 없이 그렇게 움직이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걷기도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움직임입니다. 움직이면서 어떤 특정한 각도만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척추가 굽기도 하고 회전하기도 하고 다방면으로 움직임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바른 자세는 두 가지를 신경 써야 된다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바로 속도입니다. 걸으면서 충분히 속도를 높일 수 있는가. 두 번째는 몸에 불필요한 힘이 가해지지 않는가, 즉 부상을 당하지 않을 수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이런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봤을 때 상체가 살짝 숙여진 상태에서 어깨가 회전하는 움직임, 그리고 발이 일자가 아니라 약간은 바깥쪽으로 향한 이런 두 가지를 잘 신경 써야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체를 세우기보단 살짝 숙이는 자세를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살짝만 숙여준다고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내 몸이 앞으로 향하게 되려고 하는 관성이 발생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관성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힘을 들이지 않고서도 속도를 빠르게 올릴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상체를 잘 숙여주게 되면 엉덩이의 근육, 허벅지 뒤의 근육, 햄스트링 이런 부분들을 잘 쓸 수 있는데요. 반면에 상체를 이렇게 곧게 세워주게 되면 이런 근육들을 잘 쓰지도 못할 거고요. 추진력을 받기 위해서는 다리를 앞으로 보내면서 진행해 나가는 힘이 더 커져야 되는데, 그런 근육들은 소위 말하는 장요근이 대표적인데요. 이런 장요근 같은 경우는 대둔근, 햄스트링 이런 근육에 비해서는 상당히 약한 근육입니다. 그래서 속도를 내더라도 굉장히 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두 번째는 발인데요. 발의 기본적인 정렬을 먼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대퇴골의 각도, 정강이 뼈의 각도 이런 것들에 의해서 발의 각도가 자연스럽게 서 있는 자세 자체가 완전히 정면, 11자가 아니라 살짝 5도 정도 바깥쪽으로 향한 상태가 자연스러운 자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계속 걸을 때도 발이 5도 벌어진 상태로 이렇게 걷느냐? 그렇진 않고요. 처음에 디딜 때는 거의 11자에 가까운 정면을 향한 상태로 걷게 되고요. 마지막에 다리가 뒤로 가면서는 이렇게 발끝이 바깥쪽을 향한 상태로 걷게 되는 겁니다. 이건 걸으면서 골반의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이 뒤에 있는 다리는 뒤꿈치가 떨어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뒤꿈치가 떨어져 있게 되면 발가락으로만 체중을 지탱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체중이 지탱하고 있는 상황에서 골반이 이렇게 회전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좁은 면적만 닿아있던 발에서 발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양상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앞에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죠. 다리가 이렇게 가면 골반이 회전하면서 이런 식으로 보폭이 넓어지고 속도가 빨라질수록 자연스럽게 이렇게 발이 회전하는 양상이 보여지는 거죠. 자, 여기서 이 골반의 움직임과 상체의 움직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상체가 세워진 상태로 골반의 움직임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다리를 처음 앞으로 뻗었을 때도 바깥쪽으로 향하는 이런 양상으로 걷기가 되게 쉬워지는 겁니다. 팔자걸음이라고 이야기하죠. 제가 얘기하는 건 이렇게 팔자걸음 양상으로 처음부터 발이 바깥쪽으로 과도하게 향하는 상태가 아니라요. 거의 11자에 가까운 형상으로 앞을 향하게 디뎌줬다가 뒤로 가면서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골반의 움직임이 나오기 때문에 상체의 회전도 잘 일어나게 되는 건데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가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골반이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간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몸통의 움직임이 단순히 골반만을 따라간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돌아가겠죠. 여기서는 내가 진행하려고 하는 방향을 보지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오히려 이쪽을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내가 진행하려고 하는 방향을 보기 위해서 목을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굉장히 불필요하게 목에서만 움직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웃긴 자세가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기서 골반도 살짝 회전을 하고 골반에 대해서 내 몸을 정면으로 놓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몸통을 회전하고, 그렇게 해서 목이 너무 과도하게 정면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역할을 몸통에서 어느 정도 조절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했을 때 우리 몸에 굉장히 많은 근육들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몸통을 회전하는 근육들, 그리고 골반을 회전시켜주는 근육들, 발에 있는 근육들까지 골고루 다 잘 쓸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상체가 전혀 움직임이 없이 꼿꼿하게 세워져 있고 골반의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적은 근육들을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만큼 몸의 칼로리 소모도 적어지게 될 수밖에 없고요. 속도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걸으면서 가해지는 충격이 발, 무릎, 골반, 허리, 갈비뼈, 등, 목 이런 부분에서 전체적으로 다 분산이 돼야 하는데 그런 충격이 한 곳에 과하게 누적이 되면서 크게 받아들여지게 되기 쉽고요. 그래서 걷고 나서 무릎이 아프다거나 발이 아프다거나 골반이 아프다거나 허리가 아프다거나 목이 아프다거나 뭐 이런 경우가 심심찮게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속도를 높이고 우리 몸의 충격을 잘 분산시킬 수 있는 이런 걷기 자세를 잘 신경 써주는 게 좋은데요. 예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약간 갱스터같이 걷는다 그런 식으로 표현한 적이 있는데, 너무 곧게 세워져서 걷는다라기보다는 오히려 약간 건들건들하게 걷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할 겁니다. 그렇게 걷는 게 걷기를 통해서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 효과를 높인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더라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신경 써서 한번 걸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자세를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몸통이 회전되는 차이 보이실 거예요. 회전이 더 되는 만큼 오른쪽에서 옷주름이 더 잡히죠. 다음은 발을 한번 볼게요.
처음 디딜 때는 별 차이가 없는데 다리가 뒤로 가면서 밖으로 벌어지는 차이가 보이실 겁니다. 이번엔 옆에서 걷는 모습입니다. 일단 상체 각도 차이가 확실히 나죠. 상체가 회전되는 모습도 차이가 보이실 겁니다. 이제 밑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보폭 차이 보이세요? 멈춰서 비교해보면 확실히 보이죠?